거대 양당이 위성정당을 만들어가며 준연동형 비례제를 희화화한 비례제도 농단이 결국 괴물정당을 만들어냈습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뻔뻔함 덕에 이제는 누구나 비례 전문정당을 표방하며 창당을 하거나 비례대표 의원으로 생명 연장의 꿈을 이어가기 위해 말을 뒤집고 하루아침에 당적을 바꿔도 며칠만 얼굴에 철판을 깔고 쏟아지는 비판을 무시하다 보면 소나기는 그치고 어느새 화창한 봄날을 맞이할 수 있다라고 여기는 모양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우리 유권자들께서 목도하시게 될 기형적 정당의 끝판왕은 단연 조국혁신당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창당의 이유가 민망하게도 조국 대표 개인의 비사법적 명예회복이었습니다. 근데 지난 18일 발표된 비례대표 후보 순번을 보니 조국혁신당은 개인의 방탄이나 회원의 수준을 넘어 사법 시스템 무력화 또는 사법에 대한 정치적 저항을 목표로 하는 정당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선 비례 1번 박은정 전 검사는 이른바 찍어내기 감찰 의혹으로 공수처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공수처 수사를 받는 이종섭 전 국방장관 특검을 추진하겠다는 조국혁신당 아닙니까? 조국혁신당의 박은정 후보가 국회의원이 되면 과연 공수처 수사에 순순히 응할지 불문가지입니다. 비례 2번 조국 대표, 비례 8번 황운하 의원은 다들 잘 아시는 대로 각각 2심에서 징역 2년, 1심에서 징역 3년형을 선고받고서도 요행이 법정 구속은 모면하는 바람에 사법 절차의 비사법적 해결을 도모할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그 외에도 조국혁신당의 비례 앞순위를 받은 여러 명의 면면을 봐도 수사를 피하고 재판을 질질 끌기 위한 피고인 또는 피의자의 도피처, 즉 범죄인의 소도라는 비판을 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조국혁신당의 1호 공약은 한동훈 특검법이라고 합니다. 한동훈 위원장의 딸 논문 대필, 에세이 표절 등 의혹을 수사하기 위해 특검을 도입하자는 주장입니다. 이쯤 되면 조국 대표가 총선 이후 과제로 제시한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한동훈 위원장 등의 비리와 범죄 행위 처벌의 본질은 정권 심판이 아니라 개인의 비사법적 명예회복이 맞습니다. 안정권의 비례 순번을 통해 국회의원이 되어 스스로를 보호하고 정권 심판이라는 명분 하에 불법의 평등을 주장하려는 것입니다. 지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당시 헌법재판소는 다른 사람의 범법 행위가 나보다 더 심한데 나만 처벌하는 것은 불평등하다라는 박 전 대통령 변호인단의 주장에 대해 불법에는 평등이 없으며 위법행위의 경중을 논해 형평성을 따지는 것 자체가 법치국가에서 도저히 용납이 될 수가 없다라며 준엄하게 꾸짖은 바 있습니다. 이제 국민 여러분들께서 꾸짖어 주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직능과 사회적 약자의 대표를 뽑기 위해 만들어진 비례대표제를 망가뜨리고 범죄 피고인과 피의자들이 손쉽게 국회의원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정당과 그 주도적 인물들을 반드시 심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